안녕하세요. 여의도 홈즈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재건축 아파트 출발 가능한 매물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일단 여의도 부동산 줄줄이 신고가라는 타이틀로 제가 작성을 했고요. 자, 여의도 재건축의 현 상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6월 2일이고요. 내일이면은 대선 투표가 있는 날입니다. 그리고 현재 상황에서 가장 이게 지금 강력한 매수세가 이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집을 안 보고 매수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워낙 집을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는 매도인 분들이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르고 진짜 어제 오늘 다르고 그리고 진짜 몇 주 만에 1억 2억씩 다 오른 상황이에요. 그리고 포모에 빠진 매수자, 상담을 하다 보면은 모니터링을 하셨던 분들이 있으세요. 작년, 재작년부터 그리고 올해 초부터 매수를 희망하셨던 분들이 계속 타이밍을 놓쳐서 놓쳐서 이번에는 정말 꼭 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금리가 인하가 한번 발표됐죠. 5월 29일 날 2.5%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7월 달에 DSR 3단계 전 막차를 이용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제가 무색할 정도로 똘똘한 한 채 좀 더 집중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작은 평수 같은 경우는 평당 1억을 돌파했어요. 여의도 재건축 부동산 성공 전략을 말씀드린다 그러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급매 찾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이 가장 쌉니다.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부동산 매매를 좀 종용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출발 가능한 물건을 찾는 게 정답이어서 제가 이거를 좀 더 도와드리고자 이걸 영상을 촬영하고요. 그리고 사업성이냐, 향후 가치냐, 가성비냐, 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정하시고 접근을 하시면은 성공적인 재건축 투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재건축 단지별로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양이랑 대교부터 말씀드릴게요. 35평하고 50평하고 33억, 36억, 그리고 대교 같은 경우는 26평으로 32억, 33억이 진행 가능합니다. 대교하고 한양이 속도가 제일 빠릅니다. 사업시행인가 총회가 곧 열릴 예정이고요. 27년도 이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동일 평형대 같은 경우는 분담금 없이 환급금이 나오고요. 그 다음 공작입니다. 38평으로 35억에서 36억 매매가 가능한 진행한 물건들이 있고요. 시공사 선정이 완료됐습니다. 대우건설 서밋 더 블랙 에디션이란 이름으로 상업지로 49층 동일한 평형대 역시 분담금 없이 환급금이 나올 예정입니다.
수정 같은 경우요. 23평으로 26억, C동에 8층이 매물이 하나 진행이 가능하고요. 역시 상업지의 조합 설립 임박입니다. 10년 정도 예상이 하고요. 세대수가 적어서 좀 속도가 빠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게 적다 보면은 아무래도 빠를 수 있고요. 향후 시세 차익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목화 아파트입니다. 15평, 20평, 27평이 15평이 21억, 그리고 20평이 26.5억, 27평이 30.5억입니다. 한강변 1열 재건축 단지로 다소 늦은 속도지만은 향후 미래 가치는 아주 뛰어난 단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3부하고 10원 보겠습니다. 50평형대 50억으로 11동 진행이 가능하고요. 이것도 상업지 종상향, 조합 설립 임박, 그리고 10년 이상 정도 예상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단지입니다. 예비 수요자로서 3부 아파트는 저는 제일 좋아합니다. 재건축 후 향후 시세가 가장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 시범, 또 여의도에 내놓으라 하는 대단지 중에 하나죠. 48평, 36평, 18평이 44억, 36억, 26억으로 진행될 것 같고요. 이것 또한 역시 한강변 1열 재건축 통합 심의는 신청해 놓은 상태고 시공사 선정도 임박입니다. 10년 정도 바라보고요. 미래가치 역시 아주 제일 뛰어난 단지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가성비 있는 단지들을 볼게요. 삼익하고 은하입니다. 40평이고요. 28.3억으로 되어 있고 30억까지 다양하게 물건이 좀 있는 상황입니다. 좀 요거에 대해서 좀 가성비를 따진다 그러면은 삼익하고 은하 말씀드리고요. 상업지 종상향이고 신탁사 지정이 이제 진행될 예정입니다. 가성비가 있는 단지이며 시간이 걸리는 만큼 좀 먹거리가 많은 단지고, 그리고 또 광장 아주 뜨거운 단지 중에 하나입니다. 60평이 50억으로 진행이 가능하고요. 교통 위치, 샛강공원 프리미엄, 하이엔드 프리미엄 대단지로 높은 지분에 만약 이걸 매매하시게 된다 그러면은 펜트하우스 신청 가능하시거나 혹시 26평으로 두 채가 가능합니다. 정비계획 고시가 발표됐죠. 그리고 광장 28번지로 해갖고 3동하고 11동 단독으로 1391가구가 56층으로 5개 동으로 재건축이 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진주 34평이고 30억 비동으로 진행될 가능한 물건이고요. 정비계획 결정 고시가 완료됐고 조합 설립 임박입니다. 가성비 단지고요. 시간이 걸리는 만큼 좀 먹거리가 많은 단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업성이냐 가치투자냐 가성비를 좀 결정 정리를 해드릴게요. 사업성이라 본다 그러면은 공작, 대교, 한양이 가장 빠를 것 같고요. 가치를 본다 그러면은 서울, 목화, 삼부, 시범, 그리고 광장, 그리고 가성비를 본다 그러면은 수정, 진주, 삼익, 은하 아파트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입니다. 재건축 투자 참 쉽지 않습니다. 신중한 투자는 당연히 필수고요. 그렇다고 해서 매수가 있다고 끝이 아닙니다. 많이 얽혀있는 이해관계, 그리고 끊이지 않는 공사비 이슈, 그리고 분담금 재초환 문제들이 남아있고요. 하지만 끝까지 버틴다 그러면은 여의도도 평당 2억 시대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연히 반포하고 압구정이 지난 다음에는 여의도도 평당 2억의 시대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좀 더 접근하시기에 수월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출발이 가능한 매물들로 정리를 해드렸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좀 자료가 유익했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댓글로 메일 주소 공유해 주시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자료들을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많은 자료로, 그리고 더 좋은 자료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홈즈 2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